할렐루야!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이렇게 예수님 탄생하신 날을 기념하는 그런 날이죠. 물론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12월 25일 날 탄생하지 않았다는 것은 다 아는 일입니다. 그렇지만은 오랜 역사 속에서 그렇게 되어졌기 때문에 오늘날 그렇게 이 카톨릭과 일반 개신교는 거의 12월 25일을 기념하여 지키고, 또 그렇지 않는 저 동방교회, 러시아 정교 이런 데는 1월 달에 별도로 그렇게 성탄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여기도 저기도 다 예수님 나신 날이 아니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해서 안 지키는 그런 나라나 그런 교단이나 그런 개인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면서 무엇보다도 예수님 탄생하신 의미를 제대로 오늘 하루를 깨닫는, 그래서 11시 예배 나와서 우리 성도들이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오늘 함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제10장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여기 말씀은 뭐든지 일을 하기 전에 미리 사전에 준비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항상 예비에 대해서 참 말씀 많이 하지요. 우리는 심지어 개미에게 배워라 혹은 이렇게 그런 교훈이 있습니다. 게으른 자는 개미에게 배워라. 개미는 겨울에서 그 양식을 위해서 준비했다가 그렇게 겨울을 나는 그런 케이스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또 그 외에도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예수님 재림에 대해서도 언제나 그 예비에 대해서 수도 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세상은 준비하는 예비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최후의 심판날이 있고 그 다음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우리가 알기에 이 세상은 어쩌면 마지막 날 그날을 준비하며 대비하며 예비하며 살아가는 그런 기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작은 일을 가지고도 우리는 항상 미리 사전에 준비하고 예비하고, 또 어떤 중요한 일일수록 우리는 기도로 많이 준비하고 그 일을 해야만이 어려운 일을 생기지 않는다. 오늘 말씀에도 바로 그런 교훈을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철연장이 무뎌졌는데 날을 갈지 아니하면 그 힘이 더 든다는 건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모든 매사에 영적이든 육적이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세상 살아가는 삶의 지혜가 바로 준비성이 있어야 된다. 예비성이 있어야 된다.
젊은 날 공부하는 때는 바로 일생을 살아가는 준비하는 예비하는 때이죠. 우리는 농부가 봄에 이렇게 겨울에 준비했다가 봄이면 씨를 뿌리고 겨울철은 노는 시간이 아니고 농부들이 겨울철에 준비했다가 농번기 되면 본격적으로 일할 준비, 농기구도 새로 보고 여러 가지로 준비하는 그런 때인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오직 지혜는 성공하게 유익하니라. 지혜로운 자는 바로 예비하는 사람입니다. 준비성 있는 사람. 가끔 가다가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가 막상 큰일을 만났을 때에 허겁지겁 허둥지둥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일도 그렇고 뭐 가정일도 그렇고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을 많이 하는데 철저한 준비와 예비하는 것만이 그런 어떤 당황하는 그것을 막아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삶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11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습니다. 이 옛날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는데 중동 지역 인도 같은 데 가면은 뱀을 갖다가 바구니에 넣어놓고 피리를 불고 그래가 사람들에게 쇼하듯이 보여주고 돈을 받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거는 참 옛날 아주 고대로부터 이게 내려온 하나의 전통 같습니다. 문제는 이 방술을 베푸는 자가 이 그 어떤 최면을 걸기 전에 뱀에게 건드리다 물려버리면 그날 그건 모든 일이 헛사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뱀이라 하는 위험한 물건을 취급하기 전에 완벽하게 이것을 갖다가 최면시켜 놓고 이렇게 완전하게 방술, 여기 성경에 보면은 주술이라고 했어요. 주술, 방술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충분하게 뱀을 제어할 수 있도록 딱 완벽하게 해놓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 보여야 되지, 그러지 아니하고 섣불리 건드리다가는 반드시 화를 당한다. 그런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위험한 일을 할수록 우리는 항상 예비하고 준비하고 준비성 있는 그런 지혜를 우리가 이 성경에서 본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범사 유익하고 또 우리의 영적뿐만 아니고 육적인 면에도 이 세상 살아가는 삶에도 엄청난 지혜를 주시는 이 말씀으로 알고 언제나 우리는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뭐 우리는 상식적으로 잘 아는 말씀입니다. 너무 상식적이기 때문에 쉽게 지나갈 수도 있지만 진리라 하는 것이 언제나 평범하고 상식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지켜지지 않는 것이 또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이 세상 살 때에 언제나 무슨 일이든지 예비하고 준비하고 기도하는 이 삶을 신앙인으로서 반드시 지키며 살아야 후회가 없고 이렇게 일을 그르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